Recording in progress.
자, 지금부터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설명 잘 들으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네 번째의 테스트, 네 번째, 두 번째, Photography as an Art 해가지고 예술로서의 사진술에 관한 부분을 설명하는 겁니다. 거기에 보시면 첫 번째 단락에서 얘기하고 있는 것은 사진이 예술가에 대한 논쟁이죠. 그죠? 그래서 여기에서 보게 되면 첫 번째 단락에서는 주로 뭘 얘기하냐면 예, 하나의 작품이라는 것이 예술로서 인정을 받기 위해서는 세 가지의 요소가 만족되어져야 된다 이런 얘기죠. 충족이 돼야 된다라고 그랬어요. 거기에 보면 뭐가 있어요? 예술가, 그리고 수단, 그리고 works, 작품이죠. 그래서 예술가가 수단을 통해서 작품을 보여준다라는 생각이 드는 거죠. 그러면 여기에서 이제 그 카메라가 발명되고 난 다음에 사진이라는 것이 그 사진이라는 정의에 부합한다고 확신시키려고 애써왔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죠. 그래서 여기에 반대하는 사람들은 그 수단과 작품이라는 것은 예술이라고 인정은 하지만 예술가로서 그 작가의 역할은 예술적이지 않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진 작가들은 그 완벽한 작품을 위해서 시간을 쓰고 모든 것을 쏟아붓는 예술가라기보다는 기술자라고 본다라고 그랬죠. 어떤 수단을 조작하는 기술자다라고 보는 거예요. 사진 작가를. 그죠? 그래서 클릭 한 번으로 이미지를 포착하는 사진 작가의 능력은 예술가의 능력과 비교될 수가 없고 사진술이라는 것은 예술과 비교될 수 없는 과정이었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에 대표적인 그 사진작가 마크 체임벌린, 이 사람은 뭐라고 얘기를 했냐면 카메라라는 것은 예술가가 사용하는 또 다른 도구일 뿐이다 라고 말을 했다는 거죠. 그래서 카메라가 적절하게 사용이 된다면 또 다른 관점이 될 수도 있고 그렇지 않다면 하나의 그냥 고철에 불과하다 라는 의견에 동의하지 않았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셔터를 누르는 거는 짧은 시간 일 초밖에 걸리지 않, 않지만 타이밍이라든가 그 사진을 찍을 때 그 구도가 매우 중요하다는 거죠. 그래서 사진 작가는 최적의 빛과 조건을 찾아야 한다고 주장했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근데 선생님도 이 단락을 보면서 느끼는 게 뭐냐면 사진 작가도 하나의 예술가예요. 왜냐하면 여기에서 얘기하고 있는 뭘 얘기했어요? He contended, 제일 마지막 문장에 보시면 he contended that releasing the shutter may only take a second. 자, take a second밖에 걸리지 않지만 but timing and framing, 그러니까 시간과 그 타이밍을 맞추는 것과 framing, 구조라는 것. 이것은 are crucial, important 하다는 얘기죠. 그리고 photographer has to find perfect lighting and conditions. 완벽한 빛과 조건을 찾아야만 한다는 얘기죠. 이건 정말 동의할 수 있는 얘기잖아. 그죠? 우리가 일반 사람이 여러분들이 그냥 요즘에는 우리 카메 그 핸드폰에 카메라가 장착되어 있는 게 뭐 화상이 그 몇백만 화소 막 이래가지고 엄청나게 좋잖아요. 그죠? 예전에 처음 그 뭐 삼성에서 나왔을 때 카메라로 이렇게 찍는 거, 아, 그 혁명이었거든요, 혁명. 카메라 막 새로 사고 막 이랬었는데 나중에 핸드폰 안에 카메라가 장착된다라는 거 굉장한 혁명이에요. 그런데 이게 이제 발달하고 발달할수록 진짜 우리가 그 코닥이라든가 이거 좋은 거 가지고 찍어야 되는 그런 정도까지는 아니더라도 거기만큼의 수준에 가까이 갈 수 있는 그 화소를 높임으로써 촬영이라든가 이런 부분들이 잘 되는 핸드폰들이 굉장히 많잖아요. 그죠? 그래서 어, 여기에서 이 첫 번째 단락에서 얘기하고 있는 이 작가라고 할 때 사진 작가도 역시 작가다라고 얘기할 수 있는 근거는 타이밍과 framing.
네.
그래서 perfect한 lighting과 conditions를 갖다가 they have to find perfect lighting and conditions. 아시겠죠? 그래서 선생님은 이 부분에 동의를 해요. 이게 맞는 거죠, 사실은. 아시겠죠? 그 다음에 어, 두 번째 단락으로 가보겠습니다. 두 번째 단락에는 그렇, 그렇기 때문에 어, 여기에서 얘기하는 사진 작가들은 어떤 노력을 하고 있느냐 하는 거죠. 자, 사진 작가들의 노력에 대해서 두 번째 단락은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 거기에 보시면 그 뭐 여기는 명예훼손 어?
그 두 번째 단락이 뭐라고요? 두 번째 단락의 요지가 뭐라고요? 잘 못 들었어요.
사진 작가들의 노력. 알겠어?
네.
자, 거기에 보면 그 뭐가 나와 있어요?
그 안토니오 클라우데, 안드레 디스데리, 그 다음에 윌리엄 레이크 프라이스 같은 유명한 사진 작가들이 그림과 사진의 유사점과 차이점을 분석을 하고 독자들에게 이 사진이라는 것이 진짜 예술이다 라는 것을 갖다가 알리려고 전문 잡지에 기사를 발표했다라고 했어요. 그래서 거기에 보면 뭐라고 나오냐면 예, 세계 박람회에서 사진이 예술 분야로 전시되어야 할지 아니면 산업 분야에 전시되어야 할지에 대해서 다룬 천팔백육십이 년 사진 잡지에 요약되었다 그랬어요. 이 사람들의 견해가 여기에 이제 나온 거야. 그래서 저자의 문제는 사진이 그 자체로 진짜 예술이냐 아니냐가 아니라 예술가의 손에 의해서 예술적인 표현이 가능한지 아닌지라고 말을 했다는 거죠. 그러니까 그, 그 다음 문장에서 보게 되면 프랑스의 자연주의자 루이 피기에 의해서 천팔백오십구 년 사진 전람회의 책자에 반영되었다 그랬어요. 이것과는 다른 과학자들은 전반적인 삶의 질이 응용과학의 혜택을 본 것처럼 예술적 표현과 취향은 사진에 의해서 향상될 것이라고 믿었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 이건 뭐냐면 어, 이 말이 선생님은 맞다라고 봐요. 예술적 표현과 취향이 사진에 의해서 향상되어질 것이다. 지금 그렇게 돼 있잖아요. 그렇죠? Improved by photography, just as the general quality of benefits from applied science. 그죠? 그래서 여기에 보면 챔벌린처럼 연필이나 붓과 같이 렌즈를 사용한 어, 렌즈를 갖다가 뭐라고 생각하는 거야? 하나의 수단, 즉 도구로 생각했다는 거죠. 그리고 사진 작가의 감정을 전달하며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사진을 예술이라고 여겼다는 얘기죠. 이렇게 사진 작가들은 자기들이 가지고 있는 사진을 찍는 것이 하나의 예술가로서의 행위라는 걸 증명하기 위해서 그림과의 차이점을 찾아서 분석하고 거기에 대한 글들도 쓰고 또 박람회라든가 이런 거 나갈 때 예술 박람회로 가느냐 산업 박람회로 가느냐 할 때도 양쪽에서 다 이러한 내용들을 위해서 노력했다라는 얘기를 지금 해주고 있는 겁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단락은 pictorialism의 탄생 배경과 설명입니다. Pictorialism.
썼어요? 세 번째 단락은 pictorialism의 탄생 배경과 설명. 자, 근데 니네들 이거 선생님이 그 설명해주고 나면 여러분들 이거 유튜브 가서 봐요?
보긴 봐요. 모를 때.
좀 봐라. 어? 좋아요, 구독도 좀 눌러야지.
이거 정답 checking 못한 거.
어?
음. 정답 checking 못한 거나 그런 거 있을 때 한번 봐요. 놓친 거 있으면. 네.
좀 보고 주변에도 좀 알리고 해라.
뭐야?
엄마들도 좀 들어와서 보라 그래.
<laughs> 네.
괜찮아요. 네.
보라 그래, 이 새끼야. 나 알지도 못하면서 욕하지
아이,
<laughs> 괜찮아요, 누구.
말고 좀.
네.
내가 욕먹는데 뭐가 괜찮아, 이씨. 이것들이 선생님에 대한 사랑이 없어.
쌤 사랑하니까 이렇게 장난치는 거죠.
쌤 아니에요. 쌤, 저 쌤 얼마나 사랑하는데.
시끄러워. 자, 여기에서 이제 그 시끄럽다.
어, 하트, 쌤, 하트 반쪽밖에 안 써요.
그 다음에 보면 이제 사진 작가들이 정물화라든가 뭐 어떤 의상, 장르, 합성 사진에 주력함으로써 수준 높은 예술과 경쟁을 했다라는 거야. 그 근데 사람들은 어떻게 되냐면 이미지만을 포착하는 게 참신하다는 생각이 없다는 얘기죠. 그래서 사람들이 카메라 이미지가 너무 정확하고 세밀한 것이 아닌가 의문을 품기 시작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러한 사실주의를 극복하려고 사진작가들이 어떻게 했어? 그 렌즈를 갖다 막 얼룩지게 하고 삼각대를 걷어차버리고 흑백 사진을 흐리게 만들고 막 이랬다는 거죠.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이게 뭐냐면 이렇게 했던 것들이 하나의 결과로 나온 게 뭐냐면 거기에 나와 있는 것처럼 뭐예요? As a result, pictorialism이라는 거. 이게 뭐냐? 현대 미술 스타일과 기술을 모방하는 심미학적 움직임이 생겨났다는 거예요. 결국 이제 이러한 사실주의를 극복하기 위해서 작가들이 행했던 이러한 행동들이 결과적으로는 pictorialism이라는 현대미술 스타일과 기술을 모방하는 심미학적 움직임이 생겨났다는 거예요. 이건 어디에서 시작했다라고 했어? 영국에서. 언제? 이십 세기 최, 이십 세기의 최고조에 이르렀고 영국에서 시작했고요. 나중에는 미국에까지 영향을 미쳤다는 얘기죠. 그 이제 여기에 이런 큰 영향을 미쳤는 중요한 역할을 한 게 그 카메라 작품이라는 것과 올브라이트 갤러리에 열다섯 개의 사진 작품을 팔고 미국에서 사진이 예술로서의 지위를 확고하게 한 출판자 알프레드 스티글리츠였다 이 말이죠.
음.
그러니까 이러한 그 pictorialism을 최고조에 이르게 하고 이것이 미국 사진계에도 영향을 미치게 한 사람 중에 그런 역할을 한 사람 중에 가장 중요한 사람이 누구냐면 출판자인 알프레드 스티글리츠였다는 얘기죠.
아시겠죠? 그 다음에 네 번째 단락은 예술로 인정받고자 나온 결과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네.
예술로 인정받고자 나온 결과. 자, 거기에 보면 네 번째 단락에서는 pictorialism이 생겨서 진보가 일어나고 또 쇠퇴가 일어나고 이러면서 그 한 세기 이상 이런 것들이 계속 이어져 온 거야. 근데 이제 나중에 나중에 많은 사람들이 예술이라는 예술 사진이라는 거는 현실 세계를 있는 그대로를 포착하는 게 가장 좋은 것이고, 다른 예술을 흉내내려 할 때, 다른 예술을 흉내내려고 할 때 여기에 대한 좋은 점들 또는 이걸 감상할 수 있는 감흥 이런 것들이 없다고 결론 지었다는 거죠. 그러니까 뭐예요? 사진의 독특한 힘은 뭐라고 그랬어요? 다음 문장에서 기록물 또는 예술작품으로 간주되는가와는 상관없이 다양한 질감의 느낌과 빛의 대비를 형상화하는 성향으로부터 나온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에서는 이제 사람들이 예술 사진이라는 거는 다양한 질감의 느낌이라든가 빛의 대비. 아까 우리가 처음에 사진 작가들이 퍼펙트한 라이트닝과 컨디션을 찾아내야, 찾아야만 한다라고 했잖아. 그게 이제 현대에 들어와서 인정을 받기 시작했다는 얘기예요. 아시겠죠? 그래서 어떤 걸 서술해주는 내용보다도 다양한 질감의 느낌과 빛의 대비를 형상화하는 성향으로부터 나온다라고 얘기하는 거. 이해됐죠? 그 다음 다섯 번째 단락으로 갑니다. 그래서 이제 이때 사실적 이미지가 중요하다고 얘기했는데 오 단락에 오니까 이제 사실적 사진이 예술계에 미친 영향에 대해서 설명합니다. 오 단락은 사실적 사진이 예술계에 미친 영향을 설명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거기에 보시면요. 오 단락에서 얘기하고 있는 내용을 보면 그 이러한 것을 인식하기 시작한 사진작가들이, 몇몇 사진작가들이 상업적인 목적과 대중의 문화적 혜택 이 두 가지를 두 가지 모두를 충족시키기 위해서 뭘 만들어냈어? 복제품을 만들어내기 시작했다는 거지. 그 이후로부터 사진은 세계 예술 유산에 대한 대중의 접근성을 개혁하면서 대중을 위한 시각적 산물의 가장 중요한 제공자가 되었다. 이렇게 결론 내고 있어요. 이 부분이 굉장히 중요한 얘기죠. 사진이라는 것이 결국에 세계 예술 유산에 대한 대중들의 접근성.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만약에 아직도 사진이라는 것이 발달하지 못했다라고 한다면 여러분들이 전 세계에 있는 문화예술 작품들, 그 다음에 문화유산들, 이런 것들을 사진으로나마 우리가 접할 수라도 있잖아. 그렇죠? 근데 이런 것들이 없더라면, 이런 사진이라는 게 없었더라면 정말 이런 중요한 제공자가 지금까지도 우리는 없게 살아가는 인생이었을 것이다, 이런 얘기예요. 그래서 이게 대중을 위한 어떤 산물, 대중들이 사진을 통해서 보는 거니까 뭐예요? 시각적 산물의 중요한 제공자 역할을 하게 됐다는 얘기죠. 그지? 그러니까 이게 얼마나 아이러니한 거야. 전에는 뭐라고 그랬어요? 너무 사실적이어서 이게 별로 예술적 가치가 없는 것처럼 여겼다가 현대에 들어와서는 이제 역사적 보존을 위해서는 필수적이다 라는 거죠. 그래서 고전 미술과의 친근함은 사람들의 정신을 고양시킬 뿐만 아니라 취향도 개선시킨다고 믿었기에 사진의 이점으로 환영을 받았다, 이런 얘기야. 아시겠죠? 이것이 이제 사진의 이점으로 인정이 되었다라는 얘기가 되겠죠.
네.
여섯 번째 단락은요, 현대의 사진 활용법과 위치에 관한 걸 설명합니다. 현대의 사진 활용법과 위치. 자, 여섯 번째 단락에서 보시게 되면요, 그 사진이 오늘날의 현대에서 사진이 과연 미술이냐 하는 의혹이 남아있지 않다라는 거죠. 존경받고 유명한 미술관에는 사진 예술을 위한 구역이 따로 있다는 거예요. 박물관이나 미술관도 존재하고. 그래서 이것은 뭘 얘기하는 거야? 이제 사진이라는 것이 예술 세계에 기초를 두고 자리 잡았다라는 것을 보여준다는 얘기죠. 아시겠죠? 그 다음에 최근에 사진의 가능성은 급진적으로 확장되었고 평면에 흑백 사진 외에도 오늘날의 사진은 정보를 제공하고 물건을 팔고 혹은 사건을 분석하기 위해 다양한 모양의 색깔 그리고 형태로 표현된다.
네.
이건 뭐 여러분들이 이 지문을 자세하게 읽지 않았더라도 바로 알 수 있는 내용들입니다. 그렇죠?
네.
그래서 시장 상품으로서의 강화된 사진의 역할이 결합된 신기술의 뭐가 되는 거야? 발전과 심미학적 이론의 발달은 오늘날 매체가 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죠. 그래서 그 어쨌든 이런 사진의 확장된 역할은 결국 뭐라는 얘기야? 역사적 산물이라는 얘기예요. 무엇과 관련된? 우리 사회와 깊이 관련된 역사적 산물이다. 이건 그럴 수밖에 없죠. 우리 주변에서도 우리의 현대 역사만 봐도 그렇습니다. 우리나라의 현대사 역사만 보더라도 그 흘러갔던 많은 시간들에 있었던 모든 사건들을 전부 다 뭘로 담아내고 있어요? 어? 뭘로 담아내요? 사진으로 다 담아놨잖아. 이게 하나의 기록이잖아요. 그죠? 자, 그 다음에 문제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일 번에 보시게 되면 십일 번에서 얘기하고 있는 십일 번에서 얘기하고 있는 문제에서 보니까 십일 번에서 얘기하고 있는 거 뭐예요? 일 단락에서 사진이 예술이라는 것에 대한 반대 의견이 아닌 것은 그랬어요. 이 질문의 키워드가 그 ideas of those opposing photography as art 라고 돼 있죠. 이 부분을 언급한 게 어디야? 일 단락에서 보시면 the opposition recognizes the medium and work as artful. 여기에서부터 어디까지? 저 뒤에 unequal to art까지죠. 거기까지를 보시면 A, B, C, D의 내용들이 다 그 들어가 있는 부분들을 우리가 알 수 있는데 그 중에서 C는 안 되죠. 뭐가 틀렸어? A camera is just a lifeless piece of metal 이렇게 얘기하고 있죠. 얘는 될 수가 없죠. 그죠? 그러니까 여기에서 그 얘기하고 있는 게 C 부분은 뭐예요? 언급된 적이 없죠. 시시한 고철 덩어리일 뿐이다? 아니죠. 카메라가. 그건 아니란 얘기예요. 그래서 정답은 C가 되는 거고. 그냥 이거는 상식으로 읽어봐도 맞출 수 있는 문제예요. 십이 번 갑니다. 십이 번에 보시면 마크 챔버린, 챔버린에 관한 관점의 중요성은 뭐냐 그랬어요. 그러면 여기에 질문의 키워드가 마크 챔버린이 나와 있으니까 마크 챔버린이 언급된 부분을 보시면 Photographer Mark Chamberlain disagree with this, stating that in the hands of 쭉 해서 another tool 이렇게 되어 있죠. 다른 도구로 여겨지는 예를 들고 싶어서라는 얘기라는 거 알 수 있죠. 카메라가 뭐란 얘기야? 붓과 같이 다른 도구로 여겨지는 예를 들고 싶어서이기 때문에 B가 정답이 돼야 된다 이런 얘기죠. 아시겠죠?
A는 뭐야? 과거 예술가의 관점을 보여준 사실은 맞는데 문제가 물어본 의도하고는 틀리죠. 그래서 A는 정답이 될 수 없어요. 여러분들 가운데 A 써가지고 틀린 사람들이 있을 거예요. 그 다음 십삼 번. 십삼 번은 뭐야? Novel이라는 거. 이 novel이 뭐야? 새롭다라는 얘기죠. 새로운 이런 얘기예요. 아시겠어요? 그래서 그 여기에 나와 있는 이 novel이라는 거는 문맥적으로 보게 되면 정답은 innovative가 맞겠죠. 그죠? 여러분들 그 물론 여러분들 A 쓴 사람이 있을 수 있어요. 왜냐하면 픽션, 그러니까 novel 이 자체를 여러분들이 어 소설 이렇게 봐버렸으면, 근데 여기에서는 소설이라는 뜻으로 쓰였지 않았잖아. 새로운 혁신적인 이런 의미가 되는 거죠. 그래서 문맥의 안에서 이 글에서 이 글 속에서 문맥의 흐름에 맞는 단어의 의미로서는 새로운이라는 단어를 찾으셔야 된다 이런 얘기예요. 아시겠죠? 십사 번 갑니다. 삼 단락에서 pictorialism은 뭐냐 이런 얘기예요. 자, pictorialism 뭐라고 그랬어요? 예술에 가까워지기 위해 동시대의 화법을 모방했다라는 거죠. B가 정답이겠네. 그럼 얘가 언급된 부분이 어디야? 삼 단락에서 보니까 pictorialism of photographs imitating contemporary painting styles and techniques 이렇게 얘기하고 있죠. 그래서 정답은 데이비. 십오 번 음영 처리된 건 여러분들 정답하고 그 음영 처리된 부분 비교해서 어떤 부분을 어떻게 옮겨놨는지, 그리고 오답인 이유는 뭐라고 그랬어요? 음영 처리된 부분에서 오답이 되는 경우는 어떤 경우라고 얘기했습니까? 오답이 되는 경우는 항상 그 앞부분이나 뒷부분을 두 파트로 나눴을 때 A 부분을 빼먹었거나 또는 B 부분을 빼먹었거나 또는 A나 B 두 부분에서 둘 다 설명하지 않는 거죠. 나오지 않은 거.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거는 정답과 비교해서 찾아봐 주시고요. 십육 번으로 갑니다. Para 오에서 어, 이 음용구는 글쓴이의 의도가 뭐냐 그랬죠. Purpose of mentioning 그랬어요. 왜 언급했느냐는 얘기죠. 뭐 때문이냐? 자, 거기에 보면 한때 너무 사실적이어서 거부되었던 것은 이제 역사 보존에 필수적인 것이 됐다라고 얘기했잖아. 이 말은 뭐야? 한때는 예술이 아니었잖아. 근데 미래의 작품을 배포하는데 필수적인 그런 아이러니한 상황이 됐다라는 거죠. 과거와 달리 현재, 그리고 앞으로도 더 마찬가지고. 그래서 정답은 역전된 거죠. 예술이 아니다. 그런데 지금은 예술 그 이상의 가치를 가지고 있다는 걸 설명해 주는 거예요. 그래서 정답은 A가 돼야 되겠죠. 십칠 번 this가 가리키는 것은 앞에서 얘기하는 뭐예요? Preservation. Preservation 뭐야? 보존이라는 얘기죠. 그 다음 십팔 번 갑니다. Inform, infer 할 수 있는 거. 사진의 photography's radical expansion이에요. 급진적 확장에 대하여 추론할 수 있는 거. 자, 여기에서 photography's expansion이 키워드죠. 이게 들어가서 그게 들어가 있는 내용이 어디 있어요? 그게 들어가 있는 부분이 어디야? The development of new technology and aesthetic theories combined with the enhanced role of photographs as a marketable commodity has influenced the way the medium is now used and perceived. 이렇게 돼 있죠. 그러니까 시장의 상품으로 강화된 사진의 역할과 결합된 신기술의 발전과 심미학적인 이론의 발달은 오늘날 매체가 사용되고 인식되는 방식에 영향을 미쳤다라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사진의 지대한 영향력을 요약한 B가 정답이 돼야 되겠죠. 그 다음 십구 번 갑니다. 자, 주어진 이 문장이 들어갔고, 자, clue가 될 수 있는 게 뭐예요? 여기서는 어, 삽입 문장이 얘기하고 있는 내용이 뭐야? 사진이 현재 얼마나 예술로서 인정을 받는가에 대한 구체적인 예를 들어주고 있잖아요. 그지? 그렇다면 앞에 문장에서 뭐가 나와야 돼? 사진이 예술로서 인정을 받는다는 내용이 나와야 되겠죠. 그리고 이거를 뒷받침하기 위해서 이 삽입된 문장이 들어가 줘야 되겠지. 그렇죠? 그래서 여기서는 그 어, 어디에 들어가야 되는 거예요? 첫 번째에 들어가 주는 게 맞겠죠. 포괄적 설명 뒤에 상세한 설명을 뒷받침하는 걸로. 그 다음 이십 번 갑니다. 이십 번은 A, A는 일 단락 요약한 거고요. C는 이 단락, F는 사 단락, 오 단락. 됐죠? B는 앞부분은 맞았는데 뒷부분이 틀렸고요. D는 still considered predominant. 여전히 우세하다? 아니죠. 그 다음에 E는 얘도 틀렸죠. 뒤에 that 이하가 틀렸습니다. 제일 마지막에 있는 that was as demanding as creating pieces of fine art. 아니죠.
됐죠? 거기까지요. 자, 거기까지 해주시고요. 여러분들 writing 오늘 통합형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그 여러분들 써놨던 거 그거 쌤한테 개인적으로 보내놨는데 아직도 안 보낸 친구들이 있는데 뭐 요번 주 지나면 다음 주부터는 학원에 수업 올 수 있지 않을까 싶어. 일단 그거는 가지고는 계세요. 아시겠죠? 자, 십 분간 휴식하시고요. 지금 몇 분이야? 십팔 분. 그럼 여섯 시 이십 분에 여러분들 writing 통합형 할 테니까 이십 분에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 쉬세요. 끄지 마, 이거 나가지 말고.